흔들어, 흔들어. 바짝바짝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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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야지. 걷어, 걷어. 훅 나와. 기다리지 말고 걷어 올려야지. 준혁이도 훅으로. 어퍼로 걷어 올려. 그렇지. 훅 걸어야지. 흔들어. 턱 당기고, 턱 당기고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 숙이면 어떻게 해야 돼, 준혁아? 바로 그냥 아사 털어버려. <laughs> 봐야 돼, 봐야 돼, 봐야 돼, 봐야 돼, 봐야 돼. 그렇지. 걷어 이제. 손 나와야지. 이놈 새끼가 흔들리면 어떻게 해. 그렇지. 같이 봐야 돼, 봐야 돼, 봐야 돼. 같이, 같이. 혁준. 혁준 손 나와. 물러나지 마, 혁준. 그렇지. 좋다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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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